오늘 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자 그런 제목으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랑입니다. 예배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예배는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나에게 예배드리지를 않습니다. 어떤 대상을 예배하나, 그 대상은 사랑하는 분, 최고의 사랑, 그 대상, 우리 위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을 그 대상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된다는 것은 예배 대상을 잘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예배 대상을 잘 예배하기 위해서는 그 대상을 깊이 있게 아는 것이죠. 아는 것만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는 것만큼 사랑할 수 있죠. 사랑을 맛보면, 그리고 사랑을 알면, 사랑을 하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면 인간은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인간의 험한 모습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들로 바꿔지는 것이죠. 예배드리는 순간 한 문이 열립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마음 문이 열리는 것과 같죠. 여러분, 아름다운 것을 접하는 순간 우리 눈이 열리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순간에 하늘 문이 열리게 되고, 그때 우리의 영혼은 깨어나고 영혼의 눈은 맑아지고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죠. 계시록 사 장 오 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천상의 예배의 모습은 어떨까? 천상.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광, 일곱의 영이신 성령님의 영광, 위대하신 하나님의 면전에서 사모하는 사람들, 영광스러운 임재 그 자체의 경험입니다. 예배드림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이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땅 위에서와 땅 아래에서 바다 위에와 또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그랬습니다. 오늘 세 가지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뭘까? 예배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려면 필요한 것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에, 오늘 한 열한 시 반쯤에 제가 전도한 마산 문창교회에서 고등학교 학생인데 전도를 한 그 학생이 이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아, 그리고 서울의 주사랑교회로 올라오게 됐죠. 그래서 장신대에서 어, 학부 사 년, 신대원 삼 년, 칠 년 동안 아, 저희 교회 이제 지하실에서 함께 예배드리다가 아, 이 층으로 이제 성전을 또 이전하고 그런 과정에 간절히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던 우리 김세진 목사가 이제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함께 이야기하는 동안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밤을 새우면서 기도를 하고 눈물로 기도를 하고 또 장신대 기숙사에서 공부를 하면서도 기도가 그리워서 밤새워서 교회에 와서 기도했던 그런 얘기들을 쭉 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 됐죠. 큰 교회, 예능교회도 있었고, 어, 또 카이스트가 있는 대전의 대덕의 한빛교회도 또 있었고, 그러다 지금은 이제 원주 참된교회의 담임 목사입니다. 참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 그의 장래를 알 수 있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조율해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예배 드림은 곧 여러분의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볼 수 있습니다. 한 교회 오래오래 있었기 때문에 예배 드림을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제일 우선순위로 두는 사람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변화될 수밖에 없죠. 자, 교회가 존재하는 근본 이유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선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죠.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따라하세요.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이 향은 성도의 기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뜨겁게 간절히 간절히 기도함으로 결국은 구원함을 받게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기도와 함께 복음이 증거되면 어떻게 될까? 교회의 존재 이유가 선교라면 교회의 선교의 최종의 목표가 되는 것은 뭘까? 예배죠. 예배입니다. 예배. 요한계시록은 기도와 복음 전파로 구원받은 각 나라와 족속들이 각각 방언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선교의 최종, 최종 목적이죠. 최종 비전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원받은 백성이 돼야 되고 구원의 감격이 없이 진정한 예배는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 나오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 구원하심입니다. 구원하심. 구원하심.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능력 있다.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 어린 양 예수의 이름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책의 이름을 기록해 주셨는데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이렇게 원어로 보게 되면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게 뭘까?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은 복수명사예요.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은 엄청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행위 죄짓고 그런 게 너무 많으니까 다 기록을 하니까 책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이 책들에 기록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죠. 결국 불못에 던져져요. 그런데 생명책은 뭘까? 단수 명사입니다. 한 권이야. 딱 한 권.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지 않죠. 불못에 던져지지를 않아요. 그 이유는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은 두 번째로 이 구원받은 사람은 예배자는 순, 순결과 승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순결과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자, 찬양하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두 가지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하나는 뭐예요? 흰 옷을 입은 거예요. 또 하나는 어때요? 종려나무를 든 것입니다.
여러분, 흰 옷은 뭐예요? 순결을 상징하죠. 종려나무는 뭐예요? 승리입니다. 승리의 개가를 올릴 때 종려나무, 승리를 나타내죠. 계시록 칠 장 구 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랬어요. 흰 옷은 순결을 상징하죠. 죄 씻음 받은 우리 성도들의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예배 드리는 성도들의 모습은 너무 아름답죠. 예배당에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은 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김세진 목사님과 대화를 하는 도중에 둘이가 눈물이 맺히는 거예요. 제 눈에도 목사님 눈에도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죠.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종려나무는 뭘 상징할까요? 승리입니다. 승리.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승리하는 교회, 결국은 승리하는 성도들의 모습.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절 일곱 교회에 주는 메시지의 마지막은 따라하세요. 이기는 자는, 자, 이기는 자는 무엇을 주느냐? 하나님의 축복을 주는데요. 이기는 자에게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에 힘을 입게 되면 구원과 능력이 나타나고 결국은 승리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두 가지 얘기했어요. 예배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 드리려면 사랑해야 된다. 사랑은 아는 것만큼 깊이 있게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예배자는 순결과 승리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흰옷은 순결, 예수님의 보혈의 옷을 입은 것이죠. 종려나무, 그건 승리를 얘기하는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의 삶을 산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섰다가 보좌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소홀히 여긴 사람들의 최후가 어떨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니까 헤롯 왕의 최후, 주의 사자가 그를 쳤다 그랬어요. 싸움에서 처참히 죽어가지고. 자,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한 고로 주의 사자가 친히 충이 먹어 죽었다 그랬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다윗의 찬양입니다. 여호와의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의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너무 아름다운 고백이죠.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었을까? 그런 예배자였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죠. 여러분, 부활절에 우리가 잘 부르는 핸델의 메시아, 그 메시아의 절정은 맨 마지막 할렐루야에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자, 이 할렐루야 마지막 부분은 사 분 팔 초. 연주자에 따라 무슨 차이는 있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그런 시간이죠. 할렐루야의 합창곡에서 할렐루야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오십 회 정도가 반복됩니다. 핸델이 할렐루야의 작곡을 마쳤을 때 시중 두는 사람이 핸델의 방에 들어갔더니 핸델이 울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울었는지 원고에 눈물 자국이 툭툭툭툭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핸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육체 안에 있는지 육체 밖에 있는지 난 모르겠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메시아의 마지막 부분에 정확하게 마흔세 번의 아멘이 나오는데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런던 로얄 알버트 홀에서 공연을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이 끝날 때 귀빈석에서 자신을 주목하는 청중들에게 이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영국 왕의 왕관을 벗어서 나의 구주의 발 앞에 놓기에도 너무 부족한 영혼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우리의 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시다. 그랬다는 거죠.
저는 이제 설교를 마칩니다. 고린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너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따라하세요. 그런즉 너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